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도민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걸어온 의정활동의 발자취를 돌아봅니다.
본 조례안은 행정안전부에서 지정한 전라남도 인구 감소 지역은 이십이 개 시군 중 열여섯 곳으로 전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 지역들은 전라남도 인구 감소 지역의 교육 지원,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인구 감소 지역의 미래를 바꾸고 자동차는 우리 생활의 일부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급발진이라는 문제가 발생하면서 존경하는 선배 동료원 여러분, 케이패스 제도는 대중교통 활성화의 이동권 보장을 목표로 한 정책입니다. 그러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중 남긴 양무호남 시무국가, 즉 호남이 없었다면 국가도 없었을 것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전라도는 조선 수군의 본거지였으며 우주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이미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미래 산업입니다. 이천사십오 년도에는 우주산업 규모가 천삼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지역 소멸을 막고 있는데 그 지역 소멸의 대표적인 부분이 뭐냐면 고령 인구가 많다는 겁니다. 지방도 미지급 용지 전수조사에 대한 용역 결과가 나왔어요. 사업 이게 용역 이 재위험 저수지, 예, 전체 삼천이백팔 곳의 저수지 중에서 만약에 화재가 나면 진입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우선 소방차가. 네, 전국에, 어, 칠백육, 칠백육십육 곳이 소방차가 진입을 못, 그러면 자동차 보험, 책임보험처럼 보험금이 가벼워야 돼요.
예. 예. 아, 조그맣게 해서 언제든지 가입할 수 있도록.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이런 제안을 해보려고요. 최소 이게 우리 피해자 쪽에서 이걸 증명을 해야 한다면 페달 부분의 블랙박스. 요즘 한참 이슈되고 있습니다. 이 페달 부분의 블랙박스도
초심을 잃지 않는 의정활동으로 도민과 함께 희망의 전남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변함없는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